본문 3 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notice? 알아차리다는 뜻이지. 자, 알아차렸습니까? How online search engines, 어떻게 온라인 검색 엔진들이 generate ads. Generate는 make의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만들어내다, 발생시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ads는 광고를 나타내죠. 광고. 맞나요? 어떻게 온라인 검색 엔진들이 광고를 만들어내는지 알아챘습니까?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that are related to your search. 자, that 다음에 are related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때 that을 뭐라 그럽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다라고 적어두시고요. 주격 관계 대명사 적어두시고, 그 다음에 as 동그라미 하시고, 그 다음에 are 동그라미 하시고, 두 개 연결하시고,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해 두시고, as랑 그 다음에 are 두 개 연결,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해 두시고, 그 다음에 are related 자리에 물결 표시하시고 그냥 relate x 하시고, are related 자리에 그냥 relate x 하시고 되나요? 그 다음 contextual advertising. 자, 맥락적인 문맥상의 이런 뜻이 되겠네요. contextual 이렇게 하면 contextual advertising. 자, 문맥 광고라고 하는 것은 is a very specifically targeted. 매우 specifically 이렇게 하면은 구체적으로 이런 말이 되겠네요. 구체적으로 목표가 되어집니다. 목표가 되어지는 형태입니다. Of internet marketing, 인터넷 마케팅의. 됐습니까? 자, 여기 is가 이형식 동사고 이형식 동사의 보어로서 명사가 왔거든요. 그 명사가 바로 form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문맥 광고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형태인데 어떤 형태냐라고 했을 때 targeted가 form은 수식하고 specifically가 targeted를 수식하고 very가 그 뒤에 나오는 specifically를 수식하고 이런 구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매우 구체적으로 목표되어진, 설정되어진 형태이다. 이렇게 해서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Targeted 자리에 ing 형태 x. Targeted 자리에 ing 형태 x. 됐나요? This contextual advertising, 이러한 문맥 광고 테크닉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is quite modern, 꽤 현대적이다. 됐나요? An automated system scans the text of a website. 웹사이트의 텍스트를 스캔한다는 얘기죠. For keywords에 대해서. 그리고 sends advertisements, 보내네요, 광고들을. 근데 그 광고라고 하는 것은 that match. match는 맞추다, 연결시키다 이런 뜻이지. 무엇을? The content. 컨텐츠를 맞추는. 근데 그것 또한 which the user is viewing. 유저가 뭐하는?
보고 있는 되나요? 자, 여기서 주어는 an automated system이 주어고 scans가 1번 동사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and 다음에 sends 있죠. 그걸 2번 동사 표시하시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동사 1번, and 동사 2번 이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어가 지금 시스템 3인칭 단수기 때문에 동사 또한 3인칭 단수 형태로 s를 써야 됩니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scans와 sends 두 개 연결하시고 수일치 조심해 두시고 수일치 조심해 두시고 되나요? 그 다음에 advertisement 다음에 나오는 that, 이때 that도 아까 그 위에 that are related 할 때 그때 that하고 똑같죠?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마찬가지 주격 관계 대명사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앞에 advertisement랑 match 두 개 연결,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 advertisement랑 match 두 개 연결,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content 다음에 which 나와 있네요. 이때 which는 뭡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표시하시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생략 가능 적어두시고요. 생략 가능. 그 다음에 viewing 자리에 ed 형태 x, viewing 자리에 ed 형태 x 되나요? Many search engines, 많은 search engine 또한 make use of, 이거는 무엇 무엇을 이용하다는 뜻이네요. 이용하는데 contextual advertising, 자, 문맥 광고를 이용해요. 목적이 뭐냐면 for displaying ads. display 하면은 DP 보여주는 거죠. 광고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디에 있는 on the search result page에 있는. 됐습니까? for라고 하는 것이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와야 되겠고 동사를 쓰고 싶으면은 동명사를 써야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아시겠나요? 잘 기억해 두시고 for example 예를 들어 동그라미 하시고 연결어 조심. For example 동그라미 하시고 연결어 조심하시고 when you type jeans, 네가 jean이라는 단어를 타이핑 칠 때 어디에서 on search engine에서 you can see 당신은 볼 수 있는데 the website 어떤 웹사이트를 볼 수 있대요. Of clothing shops 옷가게의 웹사이트를 볼 수 있대. In power link 되어 있는 아니면은 sponsored link 되어 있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형태지. 그지? There are many different advertising techniques. There 동사 주어 반드시 표시하시고 예. There 동사 주어. 그래서 동사가 복수고 주어도 복수 주어네요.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하셔야 됩니다.
많은 다른 광고 기법들이 있는데 other than 동그라미 하시고 뭐뭇을 제외하고 other than 동그라미 뭐뭇을 제외하고 마찬가지 연결어 조심해 주시고 연결어 조심. Other than ones mentioned above, 위에 언급되어진 것들을 제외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the ones는 advertising techniques의 종류를 나타낸다 라고 적어두시고 the ones 동그라미 하시고 advertising techniques의 종류, advertising techniques의 종류. 자, 그래서 the ones 자리에 them을 쓰면 안 된다 표시. The ones 자리에 them을 쓰면 안 된다 표시해 주시고 되나요? Mentioned 자리에 ing 형태 x, mentioned 자리에 ing 형태 x 하시고 advertising today, 오늘날 광고라고 하는 것은 has become an important marketing tool, 중요한 마케팅 도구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목적은 뭐인고 하니 to increase the sales and profits, 판매와 이익을 증가시키는. 됐습니까? 요거는 앞에 to increase 밑줄 그어주시고 앞에 to를 수식한다 표시. To increase 밑줄 앞에 to를 수식한다 표시하시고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네요. 형용사적 용법 적어두시고 형용사적 용법 적어두시고 예. 되나요? 그 다음 advertisers keep trying, keep ing 계속해서 ing 하다라는 뜻입니다. 되나요? 광고주들은 계속해서 시도를 하네요. 뭐 하는 것을? To persuade 설득시키는 것을 시도하네요. 누가 뭐 하도록? Customers 고객들이 to use 사용하도록 설득을 하네요. 그들의 제품과 서비스를. 됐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들 많이 나와요. Keep ing라고 하는 것하고 persuade 목적어 to 부정사 요거 중요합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keep trying 할 때 trying 자리에 그냥 try x 하시고 keep trying 할 때 그냥 try x 하시고 그 다음에 persuade 목적어 to 부정사 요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 to use 자리에 그냥 use x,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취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persuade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쓰시면 안 됩니다. When the product you've seen in an advertisement looks. 자, the product와 looks 두 개 연결. The product와 looks 두 개 연결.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 주어와 동사 사이에 관계절이 수식어로 들어가 있는 형태.
주어와 동사 사이에 수식어가 들어가 있으면 반드시 주어 동사 수일치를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제품이 looks great, 좋게 보일 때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고, 제품은 어떤 제품이냐? You've seen, 당신이 보았던 제품. 어디에서? 광고에서. 됐나요? 광고에서 당신이 보았던 제품들은 looks great, 아주 좋아 보일 때 think critically, 아주 생각해라. 어떻게 생각해라? Critically는 비판적으로 이런 말이죠. 비판적으로 생각을 하고 buy smart, 사라. 아주 어떻게? 현명하게 똑똑하게 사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